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남자가 당신과 사랑에 빠지기 위해 느껴야 할 4가지 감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4가지 감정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감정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감정은 움직이는 에너지입니다. 남자와의 관계에서 이는 두 사람 사이의 에너지 흐름을 의미합니다. 이는 남성과 여성이 서로 활성화해야 하는 근본적인 것들로 남성성과 여성성의 상호의존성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1. 첫 번째 감정은 존중입니다. 남자가 가장 먼저 느껴야 할 것은 그가 세상에서 하는 일에 대해 존중받는다는 것입니다. 남자는 근본적으로 목적을 추구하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건축자이자 창조자로서 세상에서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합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일 중 하나는 남자가 세상에서 하는 일에 대해 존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때 표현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는 그에게 공간을 주는 것입니다. 그가 열정을 갖고 있는 일에 끼어들지 않고 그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존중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 그에게 질문해서 그의 열정에 대해 이야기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의 관심과 호기심을 느끼게 하는 것만으로도 그는 성공감을 느낄 것입니다. 다음은 존중을 보여주는 대화 예시입니다. 자기야, 오늘 프로젝트 마감일이지? 방해하지 않을게. 필요한 게 있으면 말해줘. 요즘 배우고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는 어때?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지 궁금해. 이번에 큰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끝낸 거 정말 대단해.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지 알아. 2. 두 번째 감정은 인정입니다. 남자가 당신과 사랑에 빠지기 위해 느껴야 할 두 번째 감정은 그의 행동에 대한 인정입니다. 남자의 행동을 인정한다는 것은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그가 쓰레기를 치운 것에 대해 감사하다고 말하거나 그의 사업이나 취미에 대해 칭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의 사랑의 언어를 이해하고 그가 감사하는 방식으로 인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남성에게는 신체 접촉이 중요한 사랑의 언어이므로 그를 안아주거나 따뜻한 포옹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인정을 보여주는 대화 예시입니다. 자기야, 쓰레기 치워줘서 고마워. 덕분에 집이 깔끔해졌어. 요즘 운동 열심히 하더니 결과가 보이는 것 같아. 정말 대단해.
프로젝트 성공 축하해요. 자기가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알아. 정말 자랑스러워. 오늘 정말 힘들었지? 당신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따뜻하게 안아주기. 드론 경연대회에서 상을 받은 거 정말 멋져. 축하해. 기쁨의 포옹. 여보, 오늘 저녁 준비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덕분에 요리가 훨씬 수월했어요. 당신 도움이 정말 큰 힘이 됐어요. 그의 손을 따뜻하게 잡기. 3. 세 번째 감정은 안전입니다. 남자가 당신과 사랑에 빠지기 위해 느껴야 할 세 번째 감정은 정서적 안전입니다. 남성은 감정적으로 취약해질 수 있는 공간을 필요로 합니다. 그는 감정적으로 자유로울 수 있는 곳에서 벽을 허물고 진정한 감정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에게 감정적으로 취약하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여주고 그의 감정을 물어보며 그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그가 당신과 더 깊은 수준에서 연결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다음은 안전을 보여주는 대화 예시입니다. 오늘 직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어? 기분이 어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해 줄래? 여보, 요즘 프로젝트 때문에 많이 힘들어 보여. 어떤 점이 가장 힘들게 느껴져? 그래, 정말 힘들겠다. 당신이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걸 알게 돼서 마음이 아파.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언제든지 이야기하고 싶을 때 말해줘. 당신이 어떻게 느끼는지 항상 궁금해. 4. 네 번째 감정 흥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자는 당신과의 관계에 대해 흥분해야 합니다. 그는 당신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즐기고 당신과 함께하는 모든 일에 대해 기쁨을 느껴야 합니다. 그의 흥미를 끌기 위해 그의 취미나 관심사에 참여하고 그와 함께 놀이 친구가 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감정 흥분을 이끄는 대화 예시입니다. 오늘 저녁에 같이 게임할래? 배우고 싶어. 이번 주말에 축구 경기 같이 볼래요? 당신이 좋아하는 팀 경기를 함께 보고 싶어요. 이번 주말에 하이킹 갈래요? 당신이 좋아하는 코스로 같이 가보고 싶어요. 자기야, 이번 주말에 드론 날리러 갈 때 나도 같이 가도 될까? 드론 조종하는 법을 배워보고 싶어. 드론을 조종하는 게 어떤 느낌인지 궁금해. 그리고 당신이 어떻게 조종하는지 직접 보고 배우고 싶어.
오늘 저녁에 우리가 좋아하는 게임에서 내기할래? 자기가 이기면 내가 원하는 저녁 메뉴로 해줄게. 여보, 오늘 특별한 서프라이즈 준비했어요. 거실에서 기다려주세요. 이후 야릇한 옷을 입고 등장. 오늘 운동 정말 열심히 했어요. 같이 샤워하면서 릴렉스 할까요? 여보, 오늘 저녁에 와인 한 잔 마시면서 영화 볼까요? 그리고 나중에 우리만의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요? 이 팁들로 남자와의 관계에서 이 4가지 감정을 활용해 놀라운 관계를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